행복으로 가는 선명상 영상이 상영되고 사회약자와 소수자들이 영상에 따라 선명상을 체험합니다. 조계종이 어제 봉은사 법왕루에서 봉행한 평등 세상을 위한 사회적 약자 초청 특별법회, 불교의 생명 존중과 평등의 가르침을 전하고 선명상을 통해 화합과 상생을 위한 마음돌봄의 가치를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우리 사회 곳곳에서 고통받는 이들의 삶의 작은 위로와 연대의 뜻을 밝히기 위한 자리를 마련했다며 법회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또한 불교는 교훈이 아니라 실천이라며 고통받는 이들을 향한 자비심, 그들을 대신해 외치는 용기, 그것이 바로 보살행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팔만 사천 법문은 결국 누구도 버려지지 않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위대한 마음 공부의 실천입니다.
진우 스님은 빵 한 조각의 생산이 사람 목숨보다 중요해진 현실을 언급하며 너무도 열악한 조건 속에 내몰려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불교는 생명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존재하는 모든 생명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종교라며 차별금지법 제정에 대한 불교적 근거를 밝혔습니다.
불교는 누구보다 먼저 차별금지법 제정을 외쳐왔습니다. 그것은 정치적 행동이 아니라 수행의 실천이자 부처님 자비의 시대적 응답입니다. 밖으로는 정의롭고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고 안으로는 평화롭고 자비로운 마음을 지니는 것. 이 두 가지가 함께 어우러질 때 진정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마음 하나를 바꾸면 세상의 풍경이 달라집니다. 이것이 불교가 세상을 바꾸는 방식입니다.
법회 참석 사부대중은 사회적 약자와 함께 평등한 세상을 염원했습니다.
오늘 봉은사 특별법회에 모든 생명과 존귀하고 평등한 존재임을 되새깁니다. 혐오와 차별이 아닌 존중과 배려, 상생과 공존이 행복한 공동체의 구성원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날 진우 스님은 우다야라이 이주 노동자 노동조합 위원장에게 이주 노동자 치료 및 긴급구제기금 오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